이재명 대통령이 제팔십 차 유엔총회 참석을 위해 방미길에 오릅니다. 이번 방문은 다자 무대를 통한 국제사회 협력과 연대 강화의 첫 행보로 평가됩니다. 방미 기간 이 대통령은 블랙록 CEO 래리핑크 면담, 미 의회 접견, 동포간담회 등 다양한 일정을 소화하며 한·미 관계 발전과 첨단 산업 협력 방안을 논의할 예정입니다. 유엔총회에서는 민주대한민국 복귀를 선언하고 한반도 정책과 외교 비전을 제시합니다. 특히 이십사 일에는 한국 정상 최초로 안보리 의장으로 참석, 공개 토의를 주재하며 모두의 에이아이를 주제로 국제사회의 평화와 번영을 위한 공동 대응을 이끌 계획입니다. 러시아·우크라이나 전쟁, 이스라엘·팔레스타인 분쟁, 북한 핵 문제 등 주요 국제 의제도 논의됩니다. 순방 마지막 날에는 뉴욕에서 대한민국 투자 서밋에 참석, 글로벌 투자자에게 한국 경제 정책을 소개하고 국내 증시 활력 제고를 목표로 합니다. 이 대통령은 이번 방문을 통해 한국의 외교적 위상과 다자 외교 역량을 전 세계에 알릴 계획입니다. 뉴스토마토 차철우입니다.